이 감독은 십팔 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취임식에서 학교 폭력 이슈에 얽혀있는 투수 김유성과 이영하에 대한 질문을 받았다. 이 감독은 굉장히 민감하고 어려운 부분이라고 입을 뗀 뒤 구단으로부터 보고를 받았다. 김유성은 충분히 사과를 드리고 화해를 시도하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. 피해자 부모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. 고 밝혔다. 김유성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에서 두산 베어스에 지명됐다. 앞서 중학교 시절 학교 폭력 전력이 밝혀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엔씨 다이노스가 일 차 지명을 철회했지만 고려대 진학 후 결국 두산의 선택을 받았다. 그러나 아직까지 피해자 측과 합의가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여론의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. 또 이영하는 고교 시절 학교 폭력 이슈에 휘말리면서 현재 재판을 받고 있다. 김유성과 이영하 모두 최상의 시나리오는 피해자 측에게 용서를 구하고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것이다. 질문이 나오자 크게 숨을 들이킨 이 감독은 저도 필요하면 함께 가서 사과를 드릴 용의가 있다. 고 강조한 뒤 진심으로 김유성이 피해자 분들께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. 아직 저는 실제로 김유성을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다. 구단으로부터 들은 진행 상황은 이 정도로 알고 있다. 고 이야기했다. 이어 이영하에 대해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들었다. 고 밝힌 이 감독은 감독 입장에서는 좋은 선수들이 빨리 팀에 합류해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최선이다. 저희가 할 일은 많지 않은 것 같다. 선수들이 해결해야 한다. 빨리 해결해서 팀에 복구했으면 좋겠다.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 분들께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리고 화해를 하는 것이라고 재차 힘주어 말했다.